안녕. 기다리고 있어요. <laughs> 올라가는 중입니다. <laughs> 일 층 밖으로 나가야 되겠지? 아, 그러네? 우와. <laughs> 도착했습니다. 음. 어디로 들어가는, 아, 절로 들어가는 건가? 음.
안녕하세요. 제가 생애 첫 브이로그를 제주항공 여행맛 체험이라는 주제로 찍게 되었습니다. 어, 제가 처음 찍다 보니까 미숙한 점도 많고 부족한 점도 많았겠지만 그래도 조금이라도 유익한 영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제가 제주항공 여행맛 체험에 어떻게 대하, 다녀왔는지 말씀을 드리자면, 저는 현재 에이비씨 승무원학원 홍대점을 다니고 있습니다. 저희 에이비씨 승무원학원에서는 매달 월말평가를 보게 됩니다. 그 월말평가는 에이비씨 승무원학원 강남점과 홍대점 친구들이 모두 모여서 함께 보게 되는데, 그때, 어, 우수 학생들을 몇 명 뽑아서, 어, 다녀오게 되었습니다. 일단 음, 이번 일월은 이렇게 서울문화예술대학교 이길자 교수님께서 저희 에이비씨 승무원학원 수강생들에게 좋은 기회를 주셔서 제주항공 체험을 다녀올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제가 제주항공 여행맛 체험에 다녀오고 나서 느낀 점은 일단 거기서 현직 승무원분들과 질의응답을 하는 시간을 가지게 되었는데, 확실히 현직 승무원분들과 그렇게 얘기를 나누다 보니까 더 유익하게 정보를 알 수 있게 되었고요. 또 눈앞에서 직접 뵈니까 더 멋있으셨고, 그리고 저도 빨리 그렇게 멋있는 승무원이 되고 싶다라는 생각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원래 좀 제주항공에 대해서 좋은 인식을 많이 갖고 있었는데, 이번에 직접 유니폼 체험도 해보고 승무원분들과 얘기도 나눠보니까 더욱더 좋은 항공사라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laughs> 그리고 앞으로의 저의 목표, 다짐 이런 거는요. 음, 일단 제가 고삼이다 보니까 이제 입시를 할 차례잖아요. 근데 고삼은 시간이 되게 후딱 간다고 들었어요. 지금 아직 이월이긴 하지만 제가 <laughs> 생각했을 때도 시간이 너무 빨리 간다고 느껴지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도 계속 학원을 열심히 다니면서 친구들과 함께 답변도 열심히 작성하고 모의 면접도 열심히 보고 장점은 계속 유지하고 단점은 빨리빨리 바꿔나가며 월말평가에서도 꾸준히 좋은 상, 성적을 받고 싶고요. 또 고삼의 최종 목표는 인하공전 수시 일 차에서 합격을 하는 <laughs> 것입니다. 그러려면 제가 더 열심히 해야 될 테니까 앞으로도 뭐든 열심히 하는 제가 되고 싶습니다. 모든 고삼 입시생들 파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